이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존재가, 다양한 사람이 존재합니다. 성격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사는 곳도 다르고 저마다의 개성과 저마다의 특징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따질 필요 없이 그냥 외모만 보더라도 똑같이 생긴 사람을 찾아보기가 힘들죠. 뚱뚱한 사람, 날씬한 사람, 키가 큰 사람, 작은 사람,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다리가 긴 사람, 저처럼 다리가 짧은 사람도 있고, 눈이 크고 쌍꺼풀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눈이 작고 쌍꺼풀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복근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고 복근이 없는 사람도 있고, 정말 별의별 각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통통한 사람과, 뚱뚱하다고 안 했어요. 통통한 사람과 날씬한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더 예쁜 사람인가요? 이 질문을 드리면서 갑자기 딱 이렇게 누구를 쳐다보니까 안 되겠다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시선을 이렇게 고르게 보면서 통통한 사람과 날씬한 사람 중에 누가 더 예쁜 사람일까요? 네, 일단 대답은 듣지 않고 그러면 다른 질문을 하나 더 드려볼게요. 다른 조건은 다 동일한데 키가 180이 넘는 남자와 180이 넘지 않는 남자 중에서 만약 여러분들에게 배우자를 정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주어진다면 180이 넘는 남자와 180이 넘지 않는 남자 중에서 여러분 어떤 사람을 배우자로 짝으로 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아들이라고 해도 되겠죠? 내 아들이 기왕이면 180이 넘었으면 좋겠다. 아니, 나는 180이 넘지 않아도 상관없어. 이런 질문을 받으신다면 여러분들은 뭘 택하시겠어요? <laughs> 네, 사실 되게 바보 같은 질문이죠. 왜냐하면 대부분 아마 사람마다 조금씩 그들의 성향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은 통통하기보다는 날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마 있을 거고, 기왕이면 다른 조건들이 다 동일하다면 키가 180이 넘었으면 좋겠다라는 대답들을 아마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왜 그렇죠? 그게 요즘 시대의 미인과 훈남에 대한 어떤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왕이면 날씬한 사람, 기왕이면 키가 큰 사람. 중국의 4대 미인 중 한 명이면서 세계 3대 미녀 중에 한 명인 양귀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양귀비가 이름이 아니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양귀비의 본명이 따로 있고 귀비는 그녀의 어떤 그 직함이더라고요. 그녀가 비 중에 최고로 귀한 비 해서 양귀비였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것도 몰랐네라고 생각해도 했었는데, 어쨌든 이 양귀비가 중국의 4대 미녀이고 세계 3대 미인으로 뽑히는 사람인데, 그녀에 대한 역사 속 기록물이나 그녀의 어떤 초상화를 복원해 보면 오늘날의 미인의 기준과는 부합하지 않는, 통통을 넘어서 약간 뚱뚱한 체형을 가지고 있었던 것들로 밝혀지더라고요. 왜 그렇죠? 그 당시의 미인의 기준, 그 당시의 미녀의 기준은 오늘날의 그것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흐르고 시대가 변해가면서 사람들의 어떤 미에 대한 기준이 계속해서 바뀌어왔기 때문이죠. 물론 시간뿐 아니라 지역에 따라서도 이런 어떤 기준들은 계속해서 바뀌어가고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가면서 아니면 지역에 따라 사람들에 따라 성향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더라. 그런데 어떤 시대든 어떤 지역이 됐던 누가 살펴보든 차이 없이 분명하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자신을 아름답게 보는 것은 자신의 존재 자체 때문이 아니라 항상 누군가와 비교해서 무언가가 더 낫거나 더 가졌거나 누군가와 무엇인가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더 가치 있는 존재, 더 예쁜 여자, 더 멋있는 남자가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요, 시대가 지나가면서 아니면 지역에 따라 기준은 분명 계속해서 바뀌어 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시대가 지나고 지역이 달라도 바뀌지 않는 건 항상 누군가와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내가 어떤 부분에 우위를 갖고 있더라. 그 당시 기준에 비교했을 때 나는 쟤보다는 이게 더 낫고 저 사람보다는 이게 조금 더 우월하고 이 사람보다는 내가 조금 더 많이 가졌어 라고 하는, 항상 무언가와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상대적으로 내가 더 낫다 라고 하는 판단을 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분명 나의 존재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가치 있는 존재이고 특별한 존재다. 이런 어떤 마인드나 이런 기준점을 가졌으면 되게 좋을 텐데, 그게 아니라 나는 그래도 쟤보다 날씬하니까, 나는 그래도 쟤보다 키가 크니까, 아니면 나는 쟤보다 무언가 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라고 항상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내 존재 가치를 매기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만족이 있는 사람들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왜요? 나는 저 사람과 비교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좀 더 나은 것 같지만 이 사람과 비교하면 이 사람보다는 못하니까. 내가 모든 사람들보다 더 나은 존재가 되기는 어렵다 보니까 항상 누군가와 비교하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었고 만족하지 못하다 보니 기쁨이 없을 수밖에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왜 저 사람은 있는데 나는 없죠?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왜 갖고 있는 게 하나도 없죠? 아니면 나는 왜 이거밖에 갖고 있지 못하죠? 라고 하면서 불만족하는, 기쁨이 없는 삶을 살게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굳이 저는 뭐 별로 불평이 없는데요, 저는 굳이 뭐 불만족하는 일이 없는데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겠죠. 자존감이 높으신 분들, 굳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그럴 수 있겠지만, 대부분은 항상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그 사람보다 비교해서 내가 없는 것, 그 사람과 비교해서 내가 상대적으로 모자란 것들로 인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나의 삶에 만족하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한 가지는 내 입에 감사의 고백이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내 입에 감사의 고백이 있는가. 만약 감사의 고백이 있다면 나는 내 삶에 그래도 만족하는 편인 거고, 감사의 고백이 없다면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보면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너무 감사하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역사하셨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다라는 고백. 이런 고백이 있는 사람이 과연 불만족이 있을까요? 상대적으로 훨씬 더 적겠죠. 만약 있더라도. 일이 계획대로 진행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잘 끝났네. 아, 너무 감사하다. 이런 고백들. 제가 언젠가 말씀 중에 나눈 적이 있는데, 지금 아마 올해 나이로 59, 이제 내년이면 아마 60이 되실 텐데, 그 임은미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항상 항상 아침 묵상을 듣는데 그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감사에 대한 고백들이 계속 나오세요. 그리고 그분의 고백으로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항상 감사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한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다만 일부러 조건을 대지 않는데요. 예를 들면 어젯밤에도 너무 잘 자서 감사합니다 하기보단 가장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내 입술의 고백이 감사이기를 원해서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루를 시작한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분에게 불만족이 있을까요? 없죠. 매사에 감사의 제목을 찾는 그분에게 불만족은 상대적으로 있을 수 없겠죠. 만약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감사의 고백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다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에 그래도 만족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죠.
그런데 분명 이 에덴 동산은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어떤 천국과 비견되는 장소로, 천국을 설명하는 장소로 꽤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국과 비견할 만한 에덴 동산에 사는 아담과 하와가 창세기 2장과 3장을 보면 전혀 감사의 고백이 없습니다. 도대체 내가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생각하시고 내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라고 하는 어떤 이런 감사의 고백들 전혀 보이질 않아요. 마치 저 시편 8편에 다윗이 고백했던 이런 감사의 고백들이 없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시편 8편 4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읽어볼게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이런 감사의 고백이 저 천국과 비견될 만한 에덴 동산에서 살았던 아담과 하와에게 전혀 드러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죠? 결국 감사의 고백이 없었다는 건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축복, 모든 것들에 대해 감사가 없었고 만족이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그렇게 생각해봐도 틀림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이와 비교하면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인식하지 못한 채 결국 사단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었던 상태였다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와가 누구와 자신을 비교했죠? 그 당시에는 아담과 하와밖에 없었는데 하와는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자신을 비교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특별히 뱀이 하와를 꼬드겼던 말을 들어보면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창세기 3장 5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자, 이 말을 듣고, 뱀의 이 유혹을 듣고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죠? 이거 따먹으면 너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거야 라는 말에, 라는 유혹에 넘어졌다는 건 그게 정확히 지금 하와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얘기잖아요. 하와가 지금 이거 먹으면 진짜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래, 먹어볼게 가 되는 거죠. 하와는 사람과 자신을 비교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만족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데, 나는 내 위에 누군가가 존재하는 거 나는 이거 인정할 수 없는데, 결국 그런 마음이 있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러다 보니 그 부분을 사단이 건들자마자 바로 넘어져서 선악과를 따먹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자신의 존재 자체에 감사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우리는 이 장면을 통해서도, 이 사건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계속 지금까지 말씀드렸지만 시대가 변하고 지역에 따라 다를지라도 항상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어쩌면 오늘 한날의 우리의 삶을 돌아봐도 오늘도 무수하게 누군가와 우리를 비교하잖아요. 아니면 나 자신이 아니더라도 우리 자녀들을 누군가와 비교하잖아요. 뭐 옆집 누구 엄마네 아들은 오늘도 100점을 맞았다는데 너는 점수가 이게 뭐니? 라고 하는 것. 마침 오늘 규민이가 과학시험을 몇 점을 맞고 왔다고 해서 차마 점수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이것도 결국 계속 비교하는 거죠. 규민아, 아빠가 너한테 언제 뭐 100점을 맞으라고 했니? 뭐 이렇게 말하진 않지만 어쨌든 그것도 결국은 계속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나아가서는 뭐 당신 닮아서 그래, 나 닮았으면 공부를 잘할 거야, 이런 얘기들로 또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것들도 결국 누군가와 또 비교하면서 상황에 따라 비교하면서 만족하지 못하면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 문제, 더 나아가서는 사단이 틈탈 수 있는, 사단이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뜨릴 수 있는 틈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들이 있는 거죠. 알아야 될 이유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상대적 우위를 갖지 않아도 내가 누구보다 더 낫고 더 많이 갖고 있고 그래도 이거는 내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 라는 비교 우위, 상대 우위가 아니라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될 수 있는 나만의 어떤 이유, 그런 것들이 있다면 그게 무엇이냐? 첫 번째는 내가 특별한 것, 내가 특별한 존재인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죠. 내가 특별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 때문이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내가 특별하기 위해선 내가 상대적으로 더 낫다, 더 잘한다, 더 많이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기준은 철저하게 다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내가 쟤보다 더 잘생겼고 더 예쁘고 키가 더 크고 내가 더 날씬해서가 아니라 내가 더 많은 것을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 하나님의 언약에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는 존재는 언제나 사람들이 인정하고 사람들이 칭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사람, 오직 그들에게만 하나님은 모든 관심과 마음을 쏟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특별한 존재가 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쩌면 오늘 하루도 학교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마음이 무너지는 일도 있었을 거고, 왜 나는 이거밖에 못하지 하는 일들도 분명 있었을 거예요. 왜 내 처지는, 왜 내 형편은, 왜 내 상황은 이것밖에 되지 않지라는 생각을 하는 일들도 분명히 많이 있었을 거예요.
무수하게 많죠. 뭐 TV를 보더라도 뉴스를 보더라도 누군가와 얘기를 하더라도 순간순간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남들과 비교하면서, 남의 자녀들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무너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누군가와의 비교 우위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누군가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더 못한, 더 낮은 자라고 할지라도 내가 너에게 언약을 주었고 내가 선택한 너이기 때문에 너는 나에게 특별한 존재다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고백이 바로 뭐죠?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고백이 뭐죠? 내가 독생자를 주기까지 너를 이처럼 사랑한단다. 너는 독생자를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을 만큼 나에게 특별한 존재란다라고 하는 고백이 결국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특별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말씀으로 고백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특별한 존재인 것이 이것 때문이냐, 이것뿐만이냐? 아니에요. 내가 왜 특별한 존재인가 하는 두 번째 이유는 나를 사랑하는 분이 특별하기 때문에 나의 존재 또한 가치 있고 특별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누구죠? 우리 하나님이죠. 물론 나를 사랑하는 분, 최소한 남들은 몰라도 우리 부모님은 나를 사랑하시죠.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뭐든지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은 분, 그분이 우리 부모님이시죠. 그렇게 얘기하면 항상 에이, 부모님이니까 그렇죠 라고 말할지 몰라요. 그러나 학창시절부터 선생님의 사랑을 받는다면, 친구들의 특별한 사랑과 어떤 인정을 받는다면, 내가 누구에게 사랑을 받고 누구에게 인정을 받느냐에 따라 내 존재 가치는 조금 더 특별해지는 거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수록 이 사람은 분명 좀 더 특별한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나를 사랑하시는 존재가 사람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까닭에 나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존재, 특별한 사람이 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시는 거예요? 스바냐 3장 17절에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요. 집사님으로 말미암아, 권사님으로 말미암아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잠잠히 사랑하신다라고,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바로 너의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우리를 굳이 특별한 존재라고 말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들의 평가와 인정함과 상관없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구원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순간, 너로 말미암아 내가 기쁨을 이기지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는 순간 우리는 특별한 존재가 되고 가장 귀한 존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집에서 밥을 먹는데 식탁에 둘러앉아서 밥을 먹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쪽에 앉고 맞은편에 저희 아내하고 둘째가 규현이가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주 보고 앉아서 제가 밥을 먹고 있는데, 제가 밥을 먹을 때는 당연히 이제 반찬을 집으려면 반찬을 보고 밥을 먹을 때는 밥을 볼 텐데, 근데 밥을 먹는 순간에는 항상 규현이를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내가 아니고 <laughs> 규현이를 보고 있었는데, 근데 뭐 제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보면 참 좋았을 텐데, 한 번은 저희 아내를 보고 한 번은 규현이를 보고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밥 먹는 내내 규현이만 봤거든요. 그리고 규현이를 보면서 계속 웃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저희 아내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때 제 표정을 이제 저는 제 얼굴이니까 제 표정을 보지는 못했는데, 이 표정은 규현이를 볼 때만 나오는 표정이다, 이렇게 저희 아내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한테도 그런 표정 좀 지어줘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리고 다시 이제 규현을 쳐다보고 또 이제 밥 먹으면서 규현을 쳐다보고 웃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 이야기가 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라라는 이 말씀이 어쩌면 그 순간의 제 표정, 규현이를 바라보면서 지었던 이건 규현이를 볼 때만 짓는 표정이에요 라고 말하는 그 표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물론 규민이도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지만, 근데 규현이를 바라볼 때는 그냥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와요. 보기만 해도 너무 행복하고 보기만 해도 너무 즐겁고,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항상 저는 물론 규민이도 안아주지만 항상 규현이 옆에 붙어 있거든요. 규현이 옆에 붙어서 막 이렇게 몸을 부비기도 하고 안고 막 입을 맞추고 볼을 부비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게 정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어떤 객관적인 비교로 보면, 사람들의 시선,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규현이는 분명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존재죠. 어쩌면 원망도 할 수 있고, 왜 하필이면 우리 가정에, 왜 우리 아이에게, 내 아이에게 이런 아픔을 주셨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이유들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것들은 제가 규현이를 보면서 웃는데, 규현이를 보면서 기뻐하는데, 잠잠히 사랑하는데 전혀 어떠한 웃지 못하는, 기뻐하지 못하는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정말 저희 아내에게도 미안하고 첫째에게도 미안하지만 저의 시선은 항상 규현이한테 가 있어요. 항상 규현이한테 가 있어요. 항상 규현이하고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규현이가 이제 다 알아서 이제 막 이제 TV 보면 안 돼라고 말해도 자기가 TV 틀어도 혼나지 않을 걸 알아요. 그래서 요즘에 조금 이렇게 혼내기도 하는데, 근데 진짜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 스스로 생각하면 항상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아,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과연 사랑하실까? 이런 나를 정말 하나님께서 안아주실 수 있을까? 나를 이렇게 기뻐하실 수 있을까라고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정말 정말 제가 규현이를 보는 것처럼 우리에게 어떤 연약함이, 세상적인 기준으로는 어떤 부족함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말씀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내가 특별한 존재인 이유는 나를 무엇과 비교하는가로 나의 가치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나를 위한 대가가 무엇인가, 이것으로 나의 가치를 매겨볼 수 있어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인질극을 보면 항상 나오는 대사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인질범이 전화로 이야기를 하죠. 아이를 살리고 싶으면 경찰한테 연락하지 마. 또 뭐죠? 그리고 1억 원을 가방에 담아서 어디 어디에 가지고 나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부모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뭐죠? 돈은 어떻게든 준비할 테니까 아이만 해치지 마. 아이만 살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님들도 이런 말씀도 하시죠. 내 목숨과 바꿔도 아깝지 않은 내 새끼. 이런 표현들. 그런데 정말 이런 말들을, 이런 고백들을 실제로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 계시죠. 그분이 누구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수치와 굴욕의 십자가에 처절하게 내어주셨습니다. 죽기까지 나의 죄의 대가를 대신해서 치르게 하셨어요. 이게 무슨 일이죠? 이게 무슨 얘기죠? 결국 나보다, 예수님보다 내가 더 크고 중요한 존재다, 가치 있는 존재다 라고 말하는 거죠. 너는 내게 있어서 예수만큼, 예수의 핏값보다 더 값지고 중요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고백하는 분이 누구라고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라고요. 아멘이십니까? 우리 가끔씩 얼마나, 아니 가끔씩이 아니라 얼마나 자주 내가 한없이 작게 느껴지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짜리라고요. 우리의 가치는 예수님 짜리라고요. 예수님을 내어주실 만큼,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실 만큼 하나님께 귀하고 복된 존재가, 특별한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너는 내게 특별한 존재라고, 너는 내게 웃음을 주는 존재라고, 나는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내가 특별한 존재인 이유는 우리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명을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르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부르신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셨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다윗이 그랬고 아브라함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고 사무엘이 그랬고 사도 바울이, 베드로가, 우리가 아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다 하나님께 사명을 받음으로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가 되었죠. 그들은 원래부터 특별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을 맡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순간 그들은 더욱 특별한 존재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베드로는 수없이 넘어졌던 사람이고 실수하는 사람이었죠. 바울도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누가 봐도 하나님의 대적자, 누가 봐도 하나님의 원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사명을 부여받았을 때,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냈을 때 그들은 특별한 존재가, 가치 있는 존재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명이 뭐죠? 꼭 목회자가 되어야만 그것이 사명인가요? 아니에요. 사명은, 그것은 목회의 사명이고 목회자의 사명이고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교사로, 누군가는 찬양대로, 누군가는 성가대로 여러 가지 모양의 사명들이 있고, 뭐 위원장으로 섬기실 수도 있고 여러 직분으로 섬기실 수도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이 그것뿐인가요? 아니요. 이곳에서 지금 예배하는 것, 예배자의 사명을 가진 것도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또 한 번 더욱더 가치 있고 특별한 존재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특별한 존재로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누구보다 더 잘난 무언가가 있어서, 다른 누군가와 비교해서 상대적인 우위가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때로는 더 못한 것 같아도, 오히려 때로는 더 연약한 것 같아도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데 있어서는 어떠한 조건도 붙이지 않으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언제나 아무런 조건 없이 오히려 나 자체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 자체로 하나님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올 한 해 참 많은 부침이 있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과 비교하기도 했었고, 아니면 이맘때면 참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올 한 해도 누구는 올 한 해 어떤 좋은 일이 있었네, 누구는 어떤 성공이 있었네, 뭐 요즘에 그 금값이랑 코인이 엄청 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작에 뭐 코인 좀 더 투자해 둘 걸, 뭐 어쩌면 이런 생각을, 누군가는 그거에서 많이 벌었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또 그런 비교 속에서 상대적으로 마음이 어려워지고 여러 가지로 마음이 흔들리는 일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렸죠. 서두에 말씀드리는 게 뭐였죠? 시대가 변하고 지역이 달라도 항상 비교 속에서 더 나은 가치를 찾고 비교 속에서 더 나은 존재인 걸 확인받고 싶었던 것이 사람들이라면, 비교하려면 믿는 우리는 정확하게 비교해야 되겠죠. 안 믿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내가 너보다, 그래, 세상적인 기준, 세상적인 가치로는 너보다 특별한 존재가 되지 못할지 모르지만, 근데 하나님은 내가 너무 특별하대. 하나님은 내가 너무 사랑스럽대. 하나님은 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대 라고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내가 사명자인 까닭에 하나님께서 나를 더 귀하고 복된 존재로 인정하시는, 내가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서, 전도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함으로 더욱 특별하고 귀한 존재가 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